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음, 선이 움직이는데 랜덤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draw에서 보시면 지역 어, 변수 피엑스피와이를 선언하고 엑스와이로 초기화합니다. 엑스와이는 전역 변수인데 초기값이 없죠. 전역 변수는 초기값이 없으면 자동으로 영으로 초기화가 됩니다. 즉 어떤 의미냐 하면 전역 변수의 초기값이 없은, 없는 경우에는 영으로 자동 초기화된다는 의미입니다. 해서 이 코드와 동일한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음, 엑스와이는 노이즈 값으로 초기화가 되고 있죠. 그 다음 흰색 선을 그리는데 피엑스피와이 그리고 XY 두 개의 포인트를 선으로 잇습니다. 피엑스피와이 초기값은 영영이고 그리고 엑스와이는 노이즈 값입니다. 두 개의 선을 처음에 잇게 되겠죠. 그 다음 draw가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피엑스피와이는 이전 노이즈 값입니다. 이전 노이즈 값으로 초기화되고 엑스와이는 현재 노이즈 값으로 초기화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선을 그을 때는 어, 이전 노이즈 값 위치에서 현재 노이즈 값 위치 두 포인트를 다시 잇게 됩니다. 자, 이것을 지속적으로 반복, 어, 반복하게 되면 선이 연결되면서 랜덤한 움직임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 때마다 항상 영영에서 시작을 하죠. 해서 이 초기 값을 한번 랜덤 위치에서 생성되도록 바꾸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동일하게 어, 하되 setup에서 xy 값을 노이즈 함수를 사용해서 어, 랜덤 위치에서 생성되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행할 때마다 랜덤 위치에서 시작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